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자전거를 타면서 느끼는 것들 중 하나는 경치 좋은 곳들이 꽤 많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운동을 주된 목적으로 출근 전이나 퇴근 후에 정해진 코스를 타고 있지만 쉬는 날이면 어김없이 평소보다 장거리 라이딩에 도전하거나 차에 자전거를 싣고 경치 좋은 곳을 찾아 놀러 나가곤 합니다. 새로운 곳을 자전거로 여유롭게 달리고 있으면 멀리 여행을 가는 기분이 들곤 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언제부턴가 자전거 여행에 부쩍 관심이 생겼었습니다. 평소 타는 코스에 자전거 국토종주의 기점이자 종점인 을숙도 인증센터가 있어서 그런지 자전거에 커다란 가방을 달고 을숙도로 향하는 라이더들을 자주 보곤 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저런 여행을 해보고 싶다 생각하게 됐죠. 하고 싶은 건 꼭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생각은 곧 실행으로 이어집니다. 국토종주 자전거 수첩부터 구매했습니다. 수첩을 사고 나니 막연한 바람이었던 자전거 여행이 구체적인 계획으로 발전합니다. 국토종주는 인천에서부터 부산 을숙도까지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구간의 자전거길을 달리며 주요 지점에 있는 인증부스에서 수첩에 스탬프를 찍어 모아 출발지와 도착지에 있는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받고 나면 인증 스티커와 인증서를 받을 수 있고 기념 메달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천에서 부산까지의 코스를 국토종주 자전거길이라고 하고요. 강을 따라 한강과 금강, 영산강과 낙동강을 따라 종주를 하는 사대강 자전거 종주길이 있습니다. 사대강 종주길도 각 코스에 스탬프를 모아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모든 인증 스티커를 모으면 사대강 종주 인증서와 스티커를 받고 메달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국토 종주와 사대강 종주 외에 제주도 한상 종주길과 나머지 구간까지 종주를 마치게 되면 국토 완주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 거죠. 자전거로 국내 여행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이박 삼일. 마음먹자마자 훌쩍 떠나면 좋겠지만 여러가지 생활 요건을 고려해 어렵게 잡은 첫 여행 일정입니다. 일정을 고려해 사대강 종주 중 낙동강 자전거 종주를 해보기로 했고요. 안동댐에서 을숙도 하굿도까지 총 삼백이십사 킬로미터 거리를 이박 삼일간 달리게 됩니다. 완주하고 나면 낙동강 종주 인증 스티커를 받게 되겠죠. 너무 자전거 타기에만 급급해서 기억에 남은 거 없이 끝나는 여행보다 여유있게 달리며 여행하는 동안 보게 될 낙동강의 경치를 최대한 많이 담아오려 합니다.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s green and so alive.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rive. Savannah,
꼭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은 곳을 미리 다 정해놓고 항공 촬영 허가도 미리 득해놨습니다. 기본 일정도 세웠고 여행에 필요한 물품 구매도 완료해서 출발만 하면 되는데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 삼월 마지막 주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처음 가보는 낙동강 자전거 여행, 이왕이면 경치 좋을 때 가보려고요. 아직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왜 벌써 이런 영상을 올리냐면 그냥 여행 간다고 자랑하고 싶어. 낙동강 종주를 기다리는 설레임에 이번 한 달은 즐거운 삼월이 될 것 같습니다.
Savannah, I'm coming home. Savannah, you'll never be alone. Savannah.